안녕하십니까, 박사님. 저는 경제를 말하다라고 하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강성모라고 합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주로 반도체를 다루고 있고요. 그리고 신소재 쪽하고 메타버스 쪽도 이제 좀 다루기 시작했습니다. 작년부터 이렇게 핫하게 대두되었던 이 메타버스라고 하는 주제에 대해서 현재의 동향이라든지 2022년도로 지나가면서 메타버스가 좀 시들해진 면이 있는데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어서 이렇게 자리에 모셨습니다. 이장우 박사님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고요. 그 시청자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메타버스 이매지니어 이장우 박사입니다. 저는 메타버스 상상연구소의 Chief Metaverse Officer, CMO죠. 앞으로 이제 내년에 본격 시작할 메타버스 대학의 초대 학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메타버스 대학이라고 하는 게 코로나 팬데믹 시대 때 각 대학교에서 이제 메타버스 강의실을 열어가지고 했었던 거는 있는데, 메타버스 대학이라고 하는 그 대학에 대해서 좀 설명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제가 메타버스 이제 강의를 하고 글로벌로 또 연구를 하고 많은 분들하고 미팅을 하다 보니까 메타버스를 많이 배우고 싶어 하세요.
네.
잘 정확하게 모르시고 부분만 경험하고 전체를 평가하는 경향도 있고, 그래서 메타버스를 좀 교육을 해야겠다.
네.
배움, 학습을 해야겠다. 서로를 위해서. 근데 이거는 이제 비인가 대학이에요.
네.
비인가 대학이고 비캠퍼스고 비공인, non-academic, 비학문적인 현실 중심의 그런 프로젝트 베이스의 교육 방식이에요. 굉장히. 아마 제가 이제 내년도에 또 구체화, 초에 구체화를 해야 되는데, 기업을 탐방하면서 강의를 한다든가, 줌으로 한다든가, 본인이 또 과제를 받아서 한다든가, 누구나 배울 수 있도록, 그 다음 학비가 없다는 점.
네. 네.
제가 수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제 계속 제대로 하려면 제가 기업의 스폰서를 좀 받아야 돼요. 그래서 강의하는 분한테도 기부 강연도 받아야 되고, 아마 강사들은 주로 이제 기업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같아요.
네. 네.
일하시는 분들이. 예. 그래서 아마 이게 전 세계 최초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굉장히, 예.
대학에서 이런 이름을 쓸 수 있다는 거는 공인된 대학은 아니에요.
아, 예.
오해가 없게끔 미리 말씀드려요. 예.
네네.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공인 절차를 밟아도 <laughs> 굉장히 획기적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예, 제도권에 들어가면 이제 멋대로 못해요.
예. 아,
재밌는 거죠. 예. 학교란 그 제도권에 들어가면은 그다음부터는 문체부 통제를 받는 거예요. <laughs> 아, 그게 쉬운 거 아니에요.
아.
완전히 그냥.
그러면 이 메타버스 대학이라고 하는 게 웹 3.0이랑도 좀 연관이 있을까요?
그렇게 뭐 꼭 웹 3점 분산형 그런 거하고는 상관없어요. 이 자체가. 그 철학은 프리, 오픈, 개방적이고 자유롭고 항상 열린 걸 추구하는 그런 문화로 가는 거죠.
네.
이제. 통제 받으면 안 되는 거니까 이제.
그렇군요.
그래서 돈도 안 받는 거예요. 저는 다 장학생이에요. 들어오면은. 예.
대단하네요.
예, 대단한 거죠.
<laughs> 예, 그런 발상을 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은 것 같은데, 혹시 메타버스 대학을 이렇게 설립해야겠다라고 이제 생각하신 그 계기가 있을까요?
예. 예. 예, 왜냐하면 이제 메타버스 강의하고 하는 데는 많은데 다 돈을 받잖아요. 200만 원 자격증 주고 하는데 이분들이 메타버스를 잘못 배우고 나오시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어느 플랫폼에 대해서 배우는데 그걸 메타버스로 생각하세요.
네,
메타버스는 폭이 너무 넓어서 어느 한 플랫폼이 저도 제페토를 좋아하는데 제페토가 메타버스를 대변할 수는 없어요.
음,
로블록스가 할 수도 없는 거고 포트나이트가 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근데 여러 커다란 메타버스 세계 중에 하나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배우고 싶어 하는데 대학의 교수님 자문을 받고 가셨어요.
네,
대학에 이제 프로그램을 여시고 싶다고 트랙을. 근데 쉽지 않은 게 교수가 없잖아요.
네,
예, 또 강사도 쉽지 않죠.
그렇죠.
다 기업에 일하고 기업에 일하는 분도 그냥 특강을 해봤지 3시간씩 16주 강의하는 건 다른 차원이에요.
네네,
Textbook 갖고. 그건 아카데믹이거든요. 이 자체가 이제 학위는 주지 않지만 성공했을 때는 세계에서 우리가 K 메타버스 제가 이제 그 어떤 전파 전도사가 되고 싶어 하거든요. 즉 글로벌로 메타버스를 강의하다 보니까 아, 내가 K 메타버스라는 걸 만들었어, 개념.
네,
K-팝처럼. 예, 이 제페토는 굉장히 자랑스러운 거예요, 사실은.
음,
그걸 갖고 전 세계를 우리가 한번 또 나가야 되겠다.
네네,
우리가 미국만큼은 안 되지만 아직은 지금 우리가 잘하는 부분도 있어요.
네네네.
복지 메타버스라든가 공공 메타버스. 이거는 전 세계 한국이 탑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제가 좀 준비된 질문들을 좀 드릴 텐데요.
예.
예, 박사님의 견해를 편안하게 그 이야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2022년도에 갑자기 메타버스에 대한 일반 투자자들의 관심이 시들해진 이유가 무엇일까? 그 박사님이 생각하시는 견해를 좀 듣고 싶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끝없이 토의할 수는 없지만 메타버스가 줄었다는 통계를 갖고 계시나요?
네네.
이게 충격적인 거예요.
어,
지금 통계가 지금 있진 같지 않은데 정확하게. 자료가.
일단은 제가 이제,
느낌이지 그냥.
느낌일 수도 있고, 일단 로블록스 주가가 좀 말해주는 것 같고요.
아, 그건 로블록스 주가죠.
그리고 구글 트렌드, 아, 예.
이게 바로 이거예요. 메타버스란 거대한 생태계를 한 회사를 보고 자꾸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느 기자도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아, 예.
이게 바로 오류가 일어나는
그리고 구글 트렌드에서도 그 메타버스에 대한 검색량이 확연하게 줄어들었다는 것이 좀 그래프상으로 좀 보여지기는 하거든요.
거예요. 줄어들 수도 있죠. 그거는 뭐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그거는 줄어들 수 있는.
그러니까 사람들의 관심이 좀 메타버스에서 약간 시들해진 게 아니냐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예, 영원히 관심을 가질 수는 없는데 미국의 포인트가 미국의 2022년도 타임지에 1월부터 5월까지 미국의 메타버스 투자 금액이 연간으로 러닝으로 계산하니까 500조 돼요.
네.
엄청 늘었어요. 투자 금액이.
음, 투자 금액은 오히려 늘었다.
예, 메타버스란 거는 워낙 생태계가 넓기 때문에 어느 한 분야의 누구를 얘기를 잘못 들으면 굉장히 오판을 하게 돼요.
네.
이게 메타버스의 이제 문제점이에요.
아,
워낙 넓어서 이게 만약에 예를 들어 제페토 단위잖아요.
음,
이 브랜드 단위에서 메타버스 담당자가 메타버스를 많이 하냐?
네.
저는 그렇게 보잖아요. 그 사람은 자기 플랫폼을 많이 하는 거예요.
음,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페이스북 가면 또 그 오큘러스만 얘기해요.
네.
VR 헤드셋 끄고 하는 거 HMD. 또 제페토 가면 아이템만 얘기해, 아바타만.
네.
그 로블록스는 또 게임 개발하는 거잖아요. 이게 다 달라갖고 상당한 데이터도 필요하고 깊은 통찰이 없이 얘기하기는 조금 어려워요. 제가 볼 때는.
음.
저는 끊겠다고 보지는 않아요. 왜냐하면은 많이 또 오해하는 게 메타버스는 현실 세계의 대안이 아니에요. 그 잘못 생각하는 거예요. 메타버스는 아까 질문 제가 저를 보니까 메타버스가 뭐냐고 물어보셨더라고요. 초현실의 세상을 가상세계로 구현하는 거예요.
음.
초현실은 뭐냐? 장 보드리야르가 얘기한 거예요.
네.
초현실은 현실보다 더 현실 같아요. 현실은 아닌데 더 현실 같아요. 메타버스는 92년도에 우리가 흔히 아는 닐 스티븐슨이 스노우 크래쉬라는 소설에서 썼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디지털로 구현한 게 메타버스일 뿐이에요. 그 전부터 존재했죠. 다른 이름으로. 그러면은 인간이 갈망하는 건 초현실을 갈망, 메타버스를 갈망하는 거 아니에요.
음.
메타버스는 그냥 가상세계 하나의 형태일 뿐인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예, 이게 굉장히 넓은 거예요. 뜻 자체가. 오늘 제가 B그룹하고 미팅하는데 이런 얘기를 해줬더니만 그분이 굉장히 이제 충격도 받고 감동도 받으시더라고. 한 사람도 와서 메타버스 한 사람 중에 이런 말 한 사람이 없었어요.
네.
좀 기능적으로만 얘기하니까. 이게 굉장히 단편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 메타버스 생태계나 시장이 워낙 크고 넓어서 그 어느 우리나라 기자도 로블록스 주가로 이렇게 해서 또 써놨더라고요.
네네. 네.
그거는 진짜 foolish한 거예요.
음.
어리석은 생각이에요. 제가 볼 때는. 그게 스마트한 방식은 아니에요.
예.
이게 전체 숫자를 갖고 해야 되는데 투자 금액도 뭐 투자가 줄어들 수는 있겠죠. 왜냐하면 투자란 거는 작년에 많이 했으면 원래 또 줄 수도 있잖아.
네.
여러 가지를 봐야 되는데 굉장히 자기 논리에 맞추기 위해서 하는 거는 그 통계가 있냐고 내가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제가 타임지에 본 통계는 굉장히 양호한 투자로 나와요. 미국에서.
네. 네네.
폭발적으로. 왜냐하면 그 메타버스의 생태계가 워낙 다양한 산업이 존재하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또 하나 포인트가요.
그렇죠. 네.
메타버스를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NFT하고 메타버스를 동일시하려 드는 게 일반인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거는 그 NFT를 하는 분들이 메타버스를 자꾸 끌어들이는 거예요.
그렇죠.
최근에도 미국의 거래소 유명한 CEO가 메타버스를 자꾸 끌어들이더라고. 근데 메타버스 연구한 사람은 NFT 중요하지만 하나의 아주 작은 fraction 부분으로 봐요. NFT가 없어도 메타버스는 성장하고 성공해요. 근데 NFT는 메타버스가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예, 근데 그래서 지금 탈동조화가 돼가요. 영어로 디커플링.
어,
경제적 개념으로 보면.
decoupling에 대해서 조금만 자세하게 설명이 가능할까요?
예, decoupling은 뭐냐면 처음에는 같이 움직였어요. 메타버스 활황, 인기, 검색어가 NFT가 막 올라갔잖아요. 하다가 이게 꺾이면서 이제 NFT에 대한 관심이 식어가니까 모르는 분들 중에서도 조금 이렇게 좀 식자층도 저한테 문의를 하는 거예요.
네.
박사님 메타버스 끝난 거 아니에요? 이래요. 그래서 뭐 이렇게 NFT 끝났는데 이렇게. 그러니까 NFT를 같이 봐버리는 거예요. 이게 어떤 기본 지식이 있거나 큰 공부를 한 게 아니고 뭐 강의 하나 듣고 책 몇 권 본다고 메타버스 아는 거 아니에요.
음,
그렇게 쉬운 건 아니에요.
예.
이거는 인류의 역사하고도 관련이 있어요.
호모 사피엔스는 본능적으로 초현실을 추구해요.
그러니까 네.
하이퍼 리얼리티를 추구하기 때문에 그 중에 하나가 메타버스일 뿐이에요. 도구.
하이퍼 리얼리티를 구현하는 초현실의 세상이 있고 메타버스도 그 중에 한 일부일 뿐이고 그리고 우리가 메타버스라고 부르는 뭔가 그런 가상세계라든지 가상게임이라든지 아니면 NFT라든지 이러한 개념들도 결국에는 초현실이라고 하는 거대한 세계관 가운데 일부일 뿐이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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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세계관도 초현실 안에 들어가는 거죠. 왜냐하면 인간은 지금도 게임하는 분 있잖아요.
네네.
예를 들어 낚시하는 분도 있고 뭐 매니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자기만의 초현실을 갖고 있어요.
네네.
남이 보면 미친 사람이에요.
음, 네.
밥 먹도 안 먹고 게임하잖아요. 근데 게임하는 사람은 그 속이 바깥의 현실보다 더 현실 같은 속을 그 경험하는 거예요.
네.
근데 게임 안 하는 정치인이 볼 때는 중독자로 보거든요.
음,
그 사람들의 초현실 세계를 이해 못하면은 이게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메타버스를 초현실이란 아주 좀 철학적인 얘기, 이게. 이게 하는 분들이 기능적으로 돌리다 보니까 이게 자꾸 쏠리는 경향이 있어요.
어, 네.
3D를 우리가 full 3D로 완벽하게 구현한다고 몰입도가 올라갈 거냐? 몰입도가 조금은 올라가지만요. 초현실의 세상이 완성되질 않아요. 마인크래프트라든가 2D로 돌려도요. 내가 초현실의 세상에 빠져들면은 그거는 3D 아니라 상관없어요. 그냥 아날로그라도 빠져드는 거예요.
음.
근데 기술자들은 자꾸 기술의 방향으로만 이거를 해야만 빠져들 거라고 보는 거예요. 여기서 오류가 발생해요.
그런데 메타버스를 구현하려면 어쨌든 테크놀로지가 들어가지 않을 수는 없잖아요.
당연하죠. 필요 조건이지 충분 조건은 아니에요.
네네.
이게 무서운 얘기. 필요 조건이에요. 당연히 세상을 살아가는데 돈은 필요 조건이죠. 근데 어떤 사람은 충분 조건 같이 살아가는데 저한테는 충분 조건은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게 인생의 다는 아니에요.
네,
그죠? 필요 조건이죠. 돈 없이 어떻게 살겠어요. 그죠? 이게 말을 잘 들어야 돼.
네,
이렇다고 그럼 기술이 필요 없나? 절대 기술 필요하죠. 근데 저는 미팅을 많이 해요. 지금 전문가들하고 이런 회사 CEO라든가 저 지난주에 한 회사 중에 환상의 플랫폼을 만들고 있어요. 이 딱 비추면은요. 물건이 딱 뜨고 가격도 놓고 막 댓글 달리고 인스타그램에 완전 AR 인스타그램이에요. 그 메타버스가. 처음에 나도 혹했어요.
네,
와, 이거 끝내주겠다. 그러나 기술로는 매력적일 수 있어요. 와 하고 나오지만 와 한다고 기술이 와 한다고 초현실의 개념이 탄생하지 않으면요.
네.
그게 빨려들지 않아요. 호모사피엔스는.
제가 이제 이해하기로는 인간은 누구에게나 개인적으로 자신이 생각하는 초현실의 세계가 있고 각 개개인의 초현실이 모여서 초현실의 우주를 이루고 그리고 메타버스는 그 초현실의 우주 가운데 굉장히 작은 일부분에 불과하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잘,
예. 아, 오케이. 포인트. 아니요. 중요한 포인트. 뒷부분은 맞는데 앞부분이 장 보드리야르가 초현실을 만들 때는 이런 피지컬한 물리적인 데서 초현실을 얘기했는데 저는 다르게 얘기해요.
네, 네, 네.
거꾸로 호모사피엔스는 초현실로 이 지구의 생존이 가능했던 거예요. 거꾸로 초현실에서 현실이 나오는 거예요. 이 제 철학이에요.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 보시는 분.
네네네.
뭐냐면은 피라미드를 짓고 150층 건물을 짓잖아요. 우주에 가는 우주선을 만드는 거는 인간이 품어온 호모사피엔스 35년에 초현실을 꿈꾸는 그 환상의 세계가 만든 피지컬한 물리적인 기계에 불과해요. 그게 없으면 태어나.
네.
그러니까 메타버스도 그 초현실을 하기 위해서 만든 하나의 디지털 3D 시뮬레이션 환경, 버추얼 환경에 불과한 거죠. 저는 거꾸로 봐요.
네.
예. 그러니까 남의 철학을 배워서 제가 또 제 철학을 만드는 거예요.
인터뷰가 좀 제가 예상했던 거와는 조금 다른 방향으로 좀 흘러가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러면 좀 질문을 좀 건너뛰어서요.
그렇죠. 예, 예. <laughs> 예.
현재 기업들이 좀 메타버스를 좀 많이 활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일반 투자자들하고 기업이 생각하는 메타버스의 온도차는 분명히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 좀 아시는 한도 내에서 기업들이 메타버스를 어느 분야에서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발전 방향은 어떻게 나아갈 것 같은지도 한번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이건 굉장히 날카로운 질문인 것 같습니다. <laughs> 우리는 이제 그 크리에이터는 한국은 first mover는 아니지만 fast follower잖아요.
네네.
그 메타버스에서도 빠른 속도로 따라잡아 갖고 정말 제가 K 메타버스라는 말을 만들 정도로 따라붙고 있거든요. 근데 기업에 좀 문제가 있어요.
네.
우리 일반 기업에. 메타버스 솔루션이나 플랫폼 개발은 해서는 굉장히 잘하는데 제가 볼 때는 대기업 입장에서 보면 팀이 있어요.
예.
분명히 있고 뭐 그 리더도 있는데 메타버스 한다고 말은 하고 NFT 한두 번 하고 그냥 흘러가는 것 같아요. 그 다음 하는 게 뭐냐면 제페토 같은 플랫폼에 들어가서 월드 만들어서 뭐 10억에서 17억, H 이사는 17억 줬고 뭐 10억, 8억 주고 하고 뭐 이게 뭐 별로 반응이 어쩌고 저쩌고 하고 많은 거예요. 흐지부지. 그리고는 아, 메타버스 효과가 왜 이러지? 근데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제가 왜 원법 원리를 많이 말씀을 드렸냐면요. 철학적 철학과 본질의 원리를 모르면요. 지능적으로 접근해요. 그럼 활용이 제대로 안 돼, 이게요. 그냥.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모르다 보니까 벤더가 들어와서 시킨 대로 뭐 만들어서 하다가 NFT도 어떻게 하냐면 주로 제대로 하는 게 아니고 한 30개 발행해갖고 유틸리티 NFT를 발행해요.
음,
그것도.
네.
그러면 혜택이 50만 원짜리가 50만 원 혜택이 있어. 그걸 왜 안 사요? 소산 가치는 없는 거예요. 컬렉션도 아니고 이 죽도밥도 아닌 거예요. 이게 오히려. 예를 들면은 굉장히 좀 안타깝죠.
예.
그 자체가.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제 삼성 비스포크 같은 경우는 그 엘리펙스하고 일을 해갖고 웹으로 브랜드 메타버스를 만들었어요.
음, 예. 네. 음,
그런데 들어가지 않고 그 돈으로, 그보다 적은 돈으로 독자적인 플랫폼을 구축한. 저는 그걸 이름을 브랜드 메타버스로 붙여요. 최근에 오늘의 집하고 엘리펙스하고 그 다음 그 비스포크, 홈메타 했는데 들어가 보시면 굉장히 재밌어요.
네.
그 로그인이 필요 없어요. 앱도 아니고 그냥 웹으로 들어가서 그냥 그대로 검색에 나오면 들어가서 시뮬레이션해서 자기 집 환경을 만들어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음.
그래서 모르는 분들한테 소개해 줬더니 굉장히 탐복을 하더라고.
예.
제가 강의하면서 메타버스 실컷 설명하고 나서 이분들이 이해를 못 하시는 거예요. 이제는 강의하자마자 메타버스는 가상세계 어쩌고 저쩌고 하다가 요거부터 하게 해드리거든요.
아,
제페토는 못해요. 그 로그인 해야 되고 아바타 다운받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예, 그렇죠.
예.
네.
이거로 쓰거든요. 비스포크로. 이게 좋은 use case예요.
네.
예, 이런 건전한 방향이고 앞으로 이거 웹사이트처럼 이렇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저는 봐요. 제 개인적으로는.
음. 그러면은 VR이라든지 아니면은 뭔가 메타버스의 입장권이라고 불리는 뭔가 하드웨어를 착용하지 않고도 메타버스를 좀 즐길 수 있는 그러한 저변이 좀 확대될 것이다 라고 정리를 해도 될까요?
예, 예. 예, 예. 예, 거기다가 또 이거 제가 말씀드린 것도 매장에 가시면은 그 오큘러스 있잖아요.
네. 네네.
예, 메타의 그 HMD인가? 헤드셋 끼고 또 할 수도 있어요.
아, 예.
예, 집에서는 그냥 내 전화기라든가 이게 언리얼 엔진 5로 만들었거든요.
음.
굉장히 무거워요.
네네.
무거운데 여기 우리 거기 뭡니까? 그 전화기로 볼 수가 있어요.
음. 예.
예, 이게 용량을 굉장히 줄여, 기술이죠.
네네네.
원래 언리얼 엔진은 이 전화기로 보기 쉽지가 않거든요. 그거 줄이는 기술이 능력이에요, 이제.
어, 아, 그렇군요.
아, 예, 예. 그래서 삼성이 엘리펙스하고 일을 한 거예요.
그러면은 자기 집이라는 공간 안에 이제 여러 가지 뭐 가전도구를 배치한다든지 이제 그런 개념인 것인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 이게 가상 세계죠. 가상 공간을 만들어 놓은 거죠.
네.
비스포크 홈메타 그 웹사이트죠. 메타버스 사이트에 만들어 놓고 들어가서 내가 원하는 컬러라든가 뭐 디자인 고르고 냉장고 고르고 테레비 골라서 추천을 해주세요.
음. 네네.
아니면 내가 할 수도 있고 저는 추천을 받아요.
음.
재미로 빨리 해야 되니까. 예.
예.
그럼 사람들이 막 돌아가거든요. 이렇게 쫙 환경이 순식간에 돌아가니까 너무 재밌어요.
아, <laughs> 네네네.
재밌어. 그럼 매장 가면 이제 오큘러스 끼고 더 리얼하게, 현실보다 더 리얼하게 해볼 수도 있고 이제.
네. 음. 그럼 마지막으로 앞으로 이 메타버스 생태계에 대한 간단한 전망이라든지 지금까지 한 이야기들을 정리하는 마무리 멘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메타버스야말로 이제 글로벌 전쟁이잖아요. 그래서 마크 주커버그가 페이스북은 이제 사실 끝난 거잖아요.
네네.
장기적으로 보면은. 그러면 교체하는 메타를 만들어야겠다고 이판사판인데 지금 잘 안 되고 이제 생각보다.
예, 그렇죠.
예.
네, 그렇긴 하죠.
그게 왜 안 되냐면은 자기가 하고 있는 오큘러스에 집착해서 그런 거예요. 넓게 못 보고.
음, 네,
그래서 메타버스 형태는 워낙 거대하다 보니 저도 뭐 다는 모르잖아. 배우는 중이고 연구하고 끊임없이 배우고 연구하고 지금 나아가고 있는데 생태계는 새로운 또 열풍을 불러일으키는 것 같아요.
네, 네.
특히 한국 사회는 지금 제가 탐방한 기업들은 보통 50명에서 60명이 있어요.
음,
뭐 유니티를 만지든 언리얼 엔진을 만지든 다양한 걸 하고 있어요. 뭐 모션 캡처를 하든 간에 다양한 분야 하고 있고 준비가 돼 있어요. 지금 서비스를 제공할.
그리고 한국은 좋은 게 그 퍼블릭 공공 섹터가 발주를 많이 해줘요.
네네.
그러면 사실은 직원 60명을 둔 회사가 민간 섹터에만 주문을 받아고 유지를 못해요. 제가 보니까 공공 섹터가 공로자예요. 한국은 미국보다 작잖아요. 시장이 엄청나게 해요.
예, 그렇죠.
그게 힘이 되려면은 공공 섹터가 엄청 힘이 돼줘야 돼요. 그래야 인재도 키워지고 경험도 하게 되고 우리가 K 메타버스로 해외 나가게 돼요.
음, 네,
그래서 글로벌 시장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K 메타버스에 더 많은 전사들을 필요로 해요.
네,
엔지니어, 기획자, 그 다음 새로운 열풍을 불일으키는 컨셉을 만드는 분들, 크리에이터 또 이런 크리에이터 또 투자자, 또 플랫폼 빌드, 혼자서는 할 수 없는 거잖아요.
네, 네,
전체가 모여 생태계를 이루는 거니까.
네,
그래서 혹시 이 강의를 들으실 기회가 있으시면은 함께 한국을 K 메타버스를 전 세계 한번 같이 나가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많이 감사드리고요. 메타버스 저변에 깔려있는 철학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저도 메타버스 세계를 이해하는 데에 좀 더 많은 그런 도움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기회가 있을 때 또 만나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사님.
예.